안녕하세요. 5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울산시 중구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우정동 마제스타워 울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63억보다 20.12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태화동 태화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8억보다 16.67% 저렴한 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약사동 래미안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36억보다 16.67% 저렴한 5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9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동 월성개나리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01억보다 16.39% 저렴한 0.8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해동 남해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3억보다 15.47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해동 남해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3억보다 15.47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약사동 약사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95억보다 15.23% 저렴한 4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복산동 번영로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2억보다 14.52% 저렴한 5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유곡동 우정혁신도시 동원로얄듀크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31억보다 14.51% 저렴한 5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태화동 우정혁신 LH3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42억보다 14.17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정동 우정코아로 엘메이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5억보다 13.35% 저렴한 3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태화동 리버스위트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68억보다 13.04% 저렴한 3.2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태화동 동덕현대맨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83억보다 12.93% 저렴한 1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정동 우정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3억보다 12.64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정동 우정코아로 엘메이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5억보다 12.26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해동 남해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1억보다 11.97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해동 남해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1억보다 11.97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복산동 신한그린맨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7억보다 11.56% 저렴한 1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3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복산동 남운럭키맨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86억보다 11.36% 저렴한 1.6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정동 우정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1억보다 11.06% 저렴한 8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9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태화동 우정혁신 LH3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42억보다 10.78% 저렴한 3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태화동 서림파크맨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48억보다 10.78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약사동 약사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8억보다 10.64% 저렴한 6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복산동 복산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11억보다 10.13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해동 남해푸르지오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45억보다 10.08% 저렴한 5.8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유곡동 유곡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3억보다 10.5% 저렴한 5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태화동 우정혁신 LH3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42억보다 10.1% 저렴한 3.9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태화동 범진그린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66억보다 10.0% 저렴한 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태화동 SK 사원주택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33억보다 10.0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